백봉이 거, 이거 백봉이. 입 반지 한다 끼치를. 유시아 년. 우리 백봉이 거예요. 아이고 잘 먹네. 사모리도, 사모리도. 백봉이. 오구리도. 백봉이. 이 개음이 약간 내가 봤을 때는 약간, 오! 누구야? <laughs> 백봉이었어?
응.
약간 어린 양이 소리인 것 같아. 이거 이쁘라. 이거 이쁘라. 아이고 이쁘다. 털 부드러운 거 봐요. 머리털 털이 이렇게 좋아졌다니까. 건강해졌고, 이거 건강해져. <laughs> 웃기지?
왜 그냥 왜?
주라고, 주라고, 주라고. 좋다 그러는 거야, 오빠. 좋다고, 지금.
좋다고.
좋다고.
아이고, 오고 이제.
어린 양 부리는 거야. 아마 받아줄 사람, 얘도 누울 자리 보고 뽑는다고. 엄마 있을 때 아니해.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잘하네, 우리 오구리. 오구라. 누가 먹을까요?
<laughs>
어머머머머. 사모리가 먹어요. 우리 오구리가 먹어요. 오구리 맛있는 거. 오구리 맛있는 거. 오구리 맛있는 거. 어이구, 어이구, 눈 찔 뻔했다.
오, 아파.
이걸 좋아하더라고. 사모리. 오구리. 백봉아. 오빠도 쫄라 한다. 쫀가? 또 왔어, 금방?
아니?
아, 그거 주라고. <laughs> 귀엽지? 오빠 너도 조심해. 당할 수도 있으니까. <laughs> 백봉이한테 당하면 아프다.
응?
저 주라고. 얘도 따라한다니까? 우후, 이쁘라. 어디서 이렇게 이쁜 게 왔을까? 어이구, 이쁘라. 어이구, 이쁘다. 먹는 게 가지고. 뭐야?
하얀 거 뭐 이상한 거, 껌이야, 뭐야?
뭐야? 자, 자, 얘들아! 자, 이거!
뭐래?
스티로폼 아니야?
그러니까 이상한 거 같고 몰라.
오거라! 오라, 이거 먹자! 이거 먹자.